안녕하세요, 고베드림입니다. 오늘 보실 차량은 벤츠 S350 포메틱입니다. 2015년 5월식으로 5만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으로 1인 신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1 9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은 보시겠습니다. 슬레입니다 핸들레모컨과 헤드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산상 주행거리는 5만1 6 1 k m 입니다. 센터피셔블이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공개 되었습니다 블랙박스 입니다. 파노라마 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